오는 삼십일 일 열리는 제야의 타종행사 때 시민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도시철도 연장 운행을 실시합니다. 대구도시철도공사가 오는 삼십일 일 국채보상운동기념공원에서 열리는 이천십삼 제야의 타종행사 때 시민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도시철도를 연장 운행합니다. 평일 종착역 도착 기준으로 자정까지 운행하는 도시철도를 행사 날에는 모두 열여섯 차례 증편해 다음날 오전 한 시 삼십 분까지 연장 운행합니다. 연장 운행하는 시각은 내년 일월 일일 오전 영 시 십 분과 오전 영 시 삼십오 분, 오전 영 시 오십 분, 오전 한 시입니다. 일, 이 호선 반월당역 산안행 승강장에 동시 도착해 이용하는 시민들이 호선별로 쉽게 갈아탈 수 있도록 오 분 정차한 뒤 동시에 출발할 예정입니다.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크게 올라 비교적 포근한 겨울 날씨가 예상됩니다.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팔 도에서 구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높게 일겠습니다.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